계속해서 질의 답변을 진행하겠습니다. 질의 있으신 의원님 거수로 신청해 주십시오. 예, 유정화 의원님 질의해 주시기 바랍니다.
네, 유정화 의원입니다. 항상 노고가 많으십니다. 어, 저도 궁금한 것 위주로 말씀드리겠습니다. 평택항에 관련해서는 저희 이종원 의원님께서 너무 자세하게 여쭤봐 주셔서 기존에 제가 보고 받은 내용들도 많아서요. 이따 오후에 다시 또 추가로 <laughs> 말씀을 드리고 지금은 다른 과 위주로. 좀 전에 그 이종원 의원님께서 질의해 주신 출산 정책 등 인구 구조 변화 대응 그 정책 추진 강화에 대한 내용에서 아까 실장님께서 답변이 다행히 청, 그 평택은 저출산이 아니고 청년층이 높아지고 있다. 저출산의 분포가 아니다. 그리고 일시적이 아닌 지속적인 인구정책으로 자리 잡을 수 있도록 하는 방향성에 대해서 용역을 계획 중이라고 하셨습니다. 그 현재도 인구정책은 저희가 이제 법률적으로도 꾸준히 수립되고 보고해야 되는 것으로 알고 있는데요. 그러면 이제 기존보다도 더 적극적인 방향으로 용역을 추진할 계획이라고 제가 아까 이해를 했거든요. 네, 맞을까요?
이제 뭐 기본적인 사항은 맞는데 이제 좀 다른 부분은 이제 저희들이 이 청년 그 층을 지속적으로 확보하기 위해서 용역을 하는 게 아니고 인구 인구 구조별로의 어떤 그 특성과 그 수요 뭐 이런 부분들을 분석을 해서 이제 계층별로 어떤 정책이 필요할 건지 이런 거에 대해서 이제 구분해서 저희들이 어, 정책화하기 위해서 어, 용역을 준비한다라고 이제 말씀을 드렸던 부분이 예, 예, 예.
저출산, 네. 네, 두 가지 방향으로 일시적으로 이렇게 왔다 갔다 하는 상황이 아니라 정주할 수 있는 조건에 대한 방향.
예, 그렇습니다. 그렇게 이게 보면 우리가 뭐 연령대별로 또 청년층, 장년층, 노년층의 수요가 다 필요로 하는 정책이나 이런 게 다르잖아요. 이제 그러한 부분들을 저희들이 한번 정확하게 분석을 해보자라는 거하고, 또 한 가지는 우리 지역이 이제 청년층 인구가 많은데 그 청년층이 그 상시 계속 있을 청년층이 있고 또 이제 어떤 개발 수요나 이런 것 때문에 일시적으로 증가가 되는 그런 계층도 있다고 보면 두 가지가 같이 아우르는 정책이 이제 필요하다라고 생각을 해서 그런 부분들을 우리가 구분해서 접근하기 위해서는 전문적인 검토가 필요하다. 그래서 이제 용역을 생각을 하고 있는 겁니다.
네, 그게 언제쯤으로 계획을 하시는지.
음, 그거는 지금 바로 준비를 해서 준비하는 과정인데요. 그 용역은 이제 시행을 할 겁니다. 그래서 음, 아, 발주는 뭐 삼월 정도면 발주가 될 것 같은데, 예.
그러니까 언제? <laughs> 아, 예, 알겠습니다. 좀 꼭 필요한 내용 같고요. 이십이 페이지에 보면은 저출산 시민 인식 개선 교육 추진 및 홍보물 제작 이렇게 되어 있어서 제가 아까 그 이-, 이야기를 듣다가 홍보물 제작 배포 계획이라고 되어 있습니다. 이게 어떤 내용인지 설명을 부탁드리겠습니다.
이게 출산 장려하는 내용의 이제 그 홍보물이 되, 되는 거고요. 예, 그러니까 이제 요게 이제 사실상은 이 출산이나 결혼에 대한 부분은 어떤 뭐 개인의 생각도 있고 또 사회적인 환경도 여러 가지가 이제 그 반영이 되는 상황이라고 보고, 이제 그런 부분들을 적극적 완전하게 해소할 수 있는 거는 지자체는 뭐 사실상 한계가 있는 거고요. 근데 다만 이제 어떤 인식 변화라든가 또 이런 거를 유도할 수 있는 어떤 매개체는 필요한 거기 때문에 음, 그런 거를 어, 우리가 이제 안내할 수 있는 그런 홍보물을 제작하려고 하는 거예요.
저출산은 아니지만 저출산이 로 가지 않게 하기 위한 방법을 홍보하겠다라고 말씀하시는 거예요.
음, 예, 그 같은 의미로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신 거죠?
예. 이게 우리가 출산율은 전국이나 경기도보다는 높지만, 높지만 예년에 비해서는 출산율 자체가 우리가 높다라고 볼 수는 없는 거거든요. 그죠? 그래서 이제 그 부분들을 계속 우리가 이 지금 상태에서의 어떤 그 안심이 아니라 앞으로도 이런 부분에 대해서는 이제 독려할 필요가 있는 거고, 그래서 그러한 부분들을 저희들이 안내를 하고 또 이제 하는 거죠. 물론 이제 지금은 시민들을 지자체가 어떤 뭐 교육하고 뭐 이렇게 해서 바뀌는 시대는 아니라고 보고요. 다만 어떤 생각을 바꿀 수 있는 동기부여는 음, 해야 된다. 이제 이렇게 생각을 하는 거예요.
예. 저도 그래서 요 내용이 좀 궁금했습니다. 그래서 여쭤봤고요.
음, 어, 그거는 그 제작 단계에서 한번 내용들을 한번 미리 보여드리기도 하고.
내가 아이를 낳고 키워야 하는 이유, 그러니까 사랑하는 아이를 키워야 하는 이유, 뭐 이런 식으로 해서 접근을 해야 되지 않을까.
예.
바우처를 준다 이런 내용이 아니라, 네, 단지 물질적인 것이 아니라 우리가 아이들을 낳고 키우고 가족적인 부분 이런 그런 걸로 가, 다가가서 갈 수 있는 홍보물이 제작되어야 되지 않을까 해서 말씀을 드렸고요.
네, 그렇습니다. 예. 마음으로 느낄 수 있는, 예, 예. 음, 음.
어, 그 밑에 보면 일 인 가구 다자녀 가정의 사회적 관계망 형성 등 사업 추진이라고 해주셨어요. 어떤 식의 계획을 하고 계시는 걸까요, 이거?
오늘 웬만하면 질문하지 마세요.
아, <laughs> 아, 편안하게 말씀해 주시면 그 궁금해요. 그 내용이.
네. 아니, 나름 공부를 좀 열심히 했는데, 예, 이게 입에 붙지가 않아요.
<laughs>
예, 예.
죄송합니다.
네, 기본적인 방향을 좀 말씀을 드리면 이제 일 인 가구와 이제 다자녀 가정, 이게 이제 그 특히 일 인 가구 같은 경우는 사회적으로 이렇게 단절되는 경우가 많기
제가
네.
때문에 그거를 단절된 부분을 완화시키고 또 연결시켜 줄 수 있는 이제 그런 거를 이제 하기 위해서 노력을 한다라는 거고요. 음, 이렇게 다자녀도 마찬가지 이제 그런 상황이라고 보시면
일 인 가구와 일 인 가구끼리의 관계망인지 아니면 다자녀와 다자녀 가정의 관계망인지 아니면 일 인 가구와 다자녀 가정의 관계망인지
돼요. 이게 사회와의 연결성이라고 봐야 되겠죠. 이렇게
이분들의 사회와의
관계 형성이고 이제 일 인 가구와 일 인 가구의 어떤 연결성은 어떻게 보면은 뭐 그런 큰 의미는 없다라고 보고, 이게 물론 각각의 일 인 가구도 하나의 사회 속의 구성원이긴 하지만 그 여기에서 우리가 생각하는 부분은 그 일 인 가구들이 혼자 단절된 생활이 아니라 사회 속에서 살아가고 있다라는, 또 그렇게 해야 된다라는 쪽의 어떤 관계망을 형성하는 이제 그런 쪽의 노력이라고 보시면 돼요.
음, 네. 네트워킹. 네. 다양한 방면의 관계망을 형성해 주시겠다라는 좀 자세한 계획이 수립이 되어서 나왔으면 좋겠다라는 생각을 합니다.
예. 예. 음.
그런데 이게 지금 조금 안타까운 게, 음, 이 모두 다 우리 평택시에 지금 다양한 인구 구조 변화에 대응해야 되는 그런 정책이 맞는 것 같습니다. 네, 좀 아쉬운 것이 이게 이제 평택시가 연령이랑 성별뿐만이 아니라 다문화 가정으로도 지금 현재 굉장히 많은 세대가 구성이 되어 있잖아요. 외국인 인구에 대한 정책도 이제 함께 고민을 해야 될 때가 아닌가라는 생각이 듭니다. 이게 이들과의 사회관계망 형성도 필요해야 이제 이것에 대한 지원에 대한 부분 계획이 되어야 국제도시로서의 융합이라든지 발전이 될 수 있지 않을까라고 해서 말씀을 드리는데요.
네, 그 부분은 저희들도 공감을 하고 있고요.
앞으로 네.
뭐 지금 다문화에 대해서도 이제 <clears throat> 복지파트에서 접근하고 있지만 또 국제교류재단에서도 그게 좀 필요하기 때문에 그 엊그제 국제교류재단 업무 보고 할 때 어, 저도 그렇고 시장님도 강조를 했던 부분이 이제 국제교류도 이제 한미와 그쪽으로만 치중해서는 안 된다. 이제 안 되고 우리 지역에 <clears throat> 그 다문화나 이렇게 해서 우리 시민이 되어 있는 외국인들도 상당히 많거든요. 또 다문화 대표적으로 그런 세대 인구가 이제 삼만여 명이 되는데 이제 그분들도 어떤 단순하게 지원의 대상이 아니라 지원의 대상이 아니라 우리 시민으로서의 어떤 역할과 또 이렇게 자긍심 느낄 수 있게끔 참여할 수 있는 기회도 확대를 하고 또 이렇게 하는 게 필요하다.
네. 인구의 축으로
그래서 시장님께서 어제 강력하게 재단에다 그렇게 오더를 좀 주셨고요. 그래서 이제 의원님 말씀하신 대로 그러한 부분에 대해서도 우리가 생각을 좀 바꿔서 어, 좀 접근할 필요가 있다 이렇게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예, 같이 융화돼서 이렇게 품어서 같이 갈 수 있는, 시민으로 같이 갈 수 있는 방법이 있었으면 좋겠다라는 생각을 했습니다.
예.
청년 정책에 자꾸 여쭤봐서 참 <laughs> 죄송 한 <laughs> 죄송해야 되는 건가요? 편안하게 예, 말씀해 주셔도 되니까요. 이십일 페이지에 보시면 그 청년 창업 단계별 지원 사업이 있어서요. 이 청년 창업 도전 아카데미 제가 홈페이지 들어가서 확인을 했는데 이미 마감이 되어 있더라고요. 사업이 이제 공모 기간 뭐 이게 돼서 지금 현재 백팔십 명으로 되어 있는데 백팔십 명이 모두 다 이제 성원이 돼서 마감이 되었다는 거 충족이 됐기 때문에 마감이 된 거죠.
네, 맞습니다.
어, 그럼 굉장히 지금 관심들이 많다라는 내용인 것 같은데 이 그럼 예비 창업 단계에서 그 다음이 단계별 지원 사업으로 되어 있어서 요 창업 단계가 연계가 되는 건가요? 지금 현재 요 계획서 상으로 보면 연계가 되어 있는 걸로 보이는데,
네, 연계가 되어 있습니다.
아, 그럼 백팔십 명이 지원을 했는데 오십 명만 그 다음 단계에서는 이렇게 축소가 되는 상황인 건가요? 아, 예. 확인해 보시고.
이 단계별 이 자료는 제가 따로 작성을 해서 말씀드리겠습니다.
<laughs> 예, 예, 예. 예, 예. 이 전체적인 페이지만 봤을 때는 지금 청년 자립을 위한 지원 사업으로 되어 있는데 창업에 대한 부분만 강조가 되어 있어서 이게 정규직 채용 지원 사업이라고 해서 두 개 사업으로 되어 있긴 한데 요거에 대한 자세한 내용이 나와 있지가 않아요. 보면 공-, 평택형 채용공제 이렇게 되어 있고, 음, 취업 지원 이거는 약간 그 급여 지원에 대한 형태, 기업의 지원에 대한 형태인 것 같습니다. 그러니까 실질적인 그 취업을 할 수 있는 방법론에 대한 것들 혹은 기업 간의 연계 이런 것들을 조금 더 구체적으로 계획이 있으신지 도 같이 자료를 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laughs> 한번 찾아봐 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이게 너무 창업 위주로만 되어 있어서요. 그리고 일자리 경제과가 이십사 페이지에 있는데 그 소상공인 위기 극복과 경쟁력 강화에 대해서 그 지난 회기 때 골목형, 아, 골목상, 골목형 상점과 네네네.
그 특화거리 지정 육성에 대해서 제가 설명을 들었었는데요. 저희가 현재 추진 상황이 어떻게 되고 있는지 여쭤보고 싶습니다.
저희가 이제 골목형 상점가가 평택시 내에 열일곱 개가 있습니다. 그중에 이제 시장이 인정해서 등록돼 있는 데가 한 군데 있고요. 그다음에 도에서 경상원의 경기도 상권진흥회에서 인정해 주는 게 열세 개가 있고요. 아직은 조직화는 돼 있지만 그 등록이 안 돼 있는 게 세 군데가 있습니다. 그래서 총 저희가 관리하고 있는 데가 골목형 상점가가 열일곱 군데가 있다.
아, 등록은 되어 있는데 이제 어떻게 돌아가고 있는지 지원이나 이런 것들이.
예, 이제 등록 지원 방법은 저희가 이제 일차적으로 기본적으로 이제 그 골목형 상점가의 회원분들이 거기서 이제 일반 사, 자기에 맞는 특색이 맞는 사업을 구상을 먼저 합니다. 그러니까 구체적인 게 큰 틀에 대해서 우리 상점가는 여기 밀집되는 상점가는 어떤 사업을 좀 했으면 좋겠다. 그렇게 해서 기본 계획을 작성해 오면 저희가 소상공인 지원센터의 직원이 두 명이 있습니다. 매일 이제 그 임원들하고 계속 소통하면서 그 사업을 구체화, 세부 추진 계획을 만들어 놓고 그 다음에 이거를 이 사업비에 수반되는 사업비에 대해서 공모 사업에다가 신청을 할지 아니면 시 자체 사업으로 할지를 결정한 다음에 저희 사업비를 반영하고 그 사업비가 편성이 되면 사업비 추진하는 걸로 이 과정을 하고 있고, 현재는 이제 오성면 숙성리 그 상가가 사업비 한 팔억 칠천 정도로 사업계획 작성해서 저번 주 금요일 날 경기도에다가 지금 신청돼 있는 상태고요. 나머지 이제 두 군 또 그 위에 골목형 두 개의 상가를 저희가 이제 공모 모집을 할 건데 그 상내, 상점가의 안내판 설치를 해서 예산이 한 삼억 삼천 정도가 있습니다. 그래서 두 개 선정을 해서 두 군데 골목형 상점가에다가 안내도를 설치를 할 예정에 있고, 그 외에도 이제 각종 이제 마케팅이라든가 이런 그 사업에 대해서 저희들한테 요청이 오면 요청이 오는 대로 바로 바로 이제 지원해 주는 방법이 있고, 그 예비비 성격으로 해서 특화 사업이 한 일억 정도로 저희가 이제 예비 편성이 돼 있어서 수시로 이제 필요하면 그 뭐 어떤 소규모 행사라든가 이런 데도 지원도 하고 있습니다.
그러면 그 신도시나 새로 생긴 상권이 아닌, 그다음에 전통시장이 아닌 약간 예전에는 활성화가 되어 있었지만 구도심으로 변해버린 상권들을 살리는데 조금 더 이바지할 수 있는 그런 내용의 사업이 될 수 있다라는 거죠. 많이 활성화가 될 수 있기를 바랍니다. 네. 음, 지금 전통시장 기반 지원시설 확충에 대한 내용이 있는데 지금 계획 중인 공모 사업이나 이런 것들이 있나요?
전통시장 같은 경우에는 이제 여러 가지 사업이 있습니다. 경영적인 사업이 있고, 근데 기반 시설에 대한 확충에 대한 사업이 분야가 나눠져 있는데, 경영적인 부분에 대해서 금년에 신규로 아까 시장님 보고한 것도 마찬가지지만 송탄시장이 그 문화관광형 사업으로 선정이 돼서 이개년도 금년하고 내년도에 십억의 예산을 이제 확보를 했습니다. 금년에 사억, 사억 사천을 확보를 해서 금년에 시작을 들어가고요. 그 외에 이제 이건 경영적인 분, 거 이거는 매니저라든가 경영 패키지 사업도 각 다섯 개 시장에 저희가 이제 매니저를 다 배치를 해서 상인회하고의 이제 그 협력을 통해서 이제 진행을 하고 있고, 그다음에 시설에 대한 아케이드 설-, 설치에 된 지가 많게는 뭐 십 년 된 데도 있고, 뭐 최근에 된 데도 있고, 그 시설에 대해서 보수 보완도 하고, 그다음에 이제 화재 취약을 하기 때문에 화재 취약한 기존에 있는 노후 전선들을 다 교체하는 사업도 진행을 하고 있고요. 그다음에 이제 보험 같은 것도 지금 가입하고 있고, 그다음에 이제 화재 안전 요원이라고 그래가지고 시장별로 일정 근무 요일에 일정 시간에 배치를 합니다. 저희가 통복시장 같은 경우에 두 명을 배치를 해서 상가마다 돌아다니면서 이제 화재의 이제 안전 요원을 배치를 합니다. 이게 그래서 이제 화재에 취약한 거를 이제 방지하기 위해서 지금 화재하고 있고요. 그다음에 최근에 통복시장 같은 경우에는 두 차례에 대해서 화재가 발생을 했습니다. 최근에 이제 화재 알림 시스템이라고 그래가지고 이게 이제 화재가 연기가 나면 바로 이제 조기 알림 서비스가 소방서하고 바로, 바로 이제 연결이 됩니다. 그래서 이제 상인회하고 연결이 돼서 바로 연락을 취해서 상인회 인근에 있는 상인이 소화기로 바로 소화를 해서 조기에 소화하는 사례가 저번 주에도 있었고 한 달 명절 때도 한 번 있었습니다. 그래서 이제 조기에 진화하는 사례가 있었다는 말씀드립니다.
네. 지금 그 전통시장 같은 경우에는 가장 시민들이 불편해하시는 게 주차 문제잖아요. 다른 물론 상인들도 마찬가지지만 일반 상가들도. 이게 지금 제가 어디 과에다가 말씀을 드려야 하는 건지 고민을 굉장히 했었는데 이건 그냥 다 같이 논, 이렇게 고민을 같이 해봐야 될 문제 같아서 안중시장 같은 경우에는 노선을 변경을 하는 바람에 버스 노선을 변경하는 바람에 상인들이 굉장히 힘들어하는 상황이었고, 그다음에 통복시장 같은 경우에도 주차 대란 때문에 굉장히 힘들어하는 상황. 뭐 저희가 지난번에 상인회 간담회 했을 때는 스타필드는 주차 시간이 한 시간이 걸려도 기다렸다 들어가는데 전통시장은 십오 분을 기다리기가 힘들어서 그냥 집에 간다. 이런 이야기들도 나왔었어요. 그래서 제가 고민을 했을 때 우리 시 자체에서 시장만을 위한 그런 전용 마을버스 개념의 그런 시장버스가 있으면 어떨까. 우리 온마을 체험버스처럼 그 아시죠? 교육청소년과에서 운영하는 그런 식으로 시장 말 그대로 시장만 보는 장보기 그런 버스가 있으면 좋지 않을까라는 생각을 해봤습니다. 그냥 그 노선 자체가 시장만 가는 거죠. 근데 이거는 조금 더 깊이 있게 검토를 여러 가지로 해봐야겠지만 어쨌든 온마을 버스처럼 그 아이들을 위한 어떤 전용 버스가 있다면 시장만을 위한 시민, 그다음에 각 마을에 우리 천원 택시처럼 마을에 있는 어르신들을 모셔서 시장으로 갈 수 있고 또 젊은 엄마들을 데리고 갈 수 있는 통복시장까지도 갈 수 있는 방법, 이런 걸 한번 같이 고민을 해봐 주셨으면 어떨까 생각을 해봅니다. 물론 노선 정하기가 쉽지는 않으시겠지만 그래도 그래도 주차난을 해소하는 데 좀 도움이 될 수도 있을 것 같다. 일자리 창출도 되지 않을까 이런 생각을 해보고요. 음, 나머지는 오후에 하겠습니다.
애매하게 좀. 예, 이종환 의원님.
아, 좀 한 궁금한 게 있어서 여쭤보는데요. 그 인구 관련되어 있는 용역, 그거는 어, 어떤 예산에서 지금 진행이 되고 있는 건가요?
지금 이제 그거는 이제 <clears throat> 사업량, 과업량을 이제 그 분석을 해야 되거든요. 그 양을 측정을 해서 지금 현재로는 이제 풀 용역비에서 이제 그 하려고 생각을 하고 있는 거예요.
네, 그래서 제가 말씀드리고 싶은 게 그 풀비에 거의 대부분이 용역으로 쓰여지고 있는 것 같은데 좀 아무래도 만약에 쓰여지는 건 좋은데 그렇게 시급하지 않은 것들은 좀 절차를 거치고 간담회를 하거나 어떤 정말 뭔가를 좀 필요로 하는 부분에 있어서 가져야 될 기본적인 것들을 좀 갖춘 다음에 좀 용역이 좀 됐으면 좋겠다라는 생각이 좀 들거든요. 그래서 너무 많은 용역들이 저희가 모르게 진행이 되고 있기 때문에 음. 그런 부분은 조금 지양해야 되지 않을까 좀 싶어요.
네, 그 부분은 뭐 저희들도 공감을 하고 있고요. 근데 기본적으로 어떤 정책 영역이나 이런 거에 대해서는 이제 부서별로 해서 정책과제 심의에 거치고 이제 절차를 거쳐서 편성을 하고요. 이제 풀 용역비는 그거는 이제 용역비로 이제 풀로 이제 채우는 거기 때문에 이제 용역을 진행을 하는 건데, 그거는 어떤 그 좀 시기적으로 예상이 안 됐던 부분을 하거나 또 이제 규모가 그렇게 크지 않은 부분에 대한 접근이나 이런, 이런 거에 대해서 최소한으로 지금 접근을 하고 있는 겁니다. 그래서 이제 말씀하신 대로 일반적으로 그 규모나 사이즈가 이렇게 좀 있는 부분에 대해서는 절차를 다 거쳐서 지금 진행을 하고 있고, 또 저희들도 이제 강조를 하는 게 이 용역을 해서 이제 그 결과물이 나왔을 때 그냥 하나의 과정에 거치는 하나의 부산물이 아니라 실제로 그거를 정책화하고 활용할 수 있는 음, 그런 거에 대해서 강조를 하고 있습니다. 부서별로도. 그래서 그 용역을 진행한 후에 활용하는 부분에 대해서도 부서별로 잘 체크를 해서 어, 이게 실제로 필요한 그 효과가 날 수 있게끔 그렇게 유도를 좀 하고 있습니다.
이제 뭐 풀비가 뭐 용역을 하기 위한 비용은 아니기 때문에 예, 예,
아니죠. 그 예산 자체가 그거는 풀 용역비로 이제 편성이 돼 있는 겁니다.
용역비로 편성이 되어 있다.
예, 예. 예.
풀비가.
이게 풀, 제가 풀비라고 표현을 했는데 그냥 풀 용역비, 용역비를 그냥 저기 전체를 아우러서 기동성 있는 접근을 하기 위해서 이제 의회에서도 이제 배려를 해주셨기 때문에 그 하고 있는 겁니다.
예. 그래서 저는 풀비는 의회 승인을 거치지 않고 긴급한 사항에 쓰여지는 예산으로만 알고 있었는데 이제 그게 그 용역비를 주로 그 담는 비용이란 얘기신 거죠?
이게 주로가 아니고 용역비로 이제 그렇게 예, 따로 있습니다.
아, 그래요? 아, 그래요?
그래서 이제 시급하거나 아까 말씀드렸던 그런 상황이 있을 때 대응을 하기 위해서 한 거고, 이제 의회에서도 그런 부분에 대해서 이제 오래전부터 이제 그 배려를 해주셔가지고 그 예산에 이렇게 반영을 하고 있는 겁니다.
아, 음. 아, 네네, 알겠습니다.
예, 고맙습니다. 질의 있으신 의원님 있으십니까? 우리 일자리 경제과장님께서는 그 표를 좀 만들어 주셨으면 좋겠어요. 그 각 시장별 그리고 상인회별 뭐 골목형 상점가가 돼도 좋고, 그리고 자영업자 해서 저희 시가 지원하는 사업들과 그리고 현재 진행되고 있는 사업들, 그게 이제 그 도표로 제가 볼 때는 충분히 그릴 수 있을 것 같습니다. 그래서 우리 그 기획행정위원회 의원님들이 그 의원실 벽에다 좀 붙여놓고 모든 지금 현재 예를 들면 아까도 말씀 주셨지만 그 시장 뭐 통복시장이라든지 뭐 이렇게 하면 어떤 사업들이 진행되고 있는지, 어떤 예산이 지원될 수 있는지 그런 부분들이 좀 정리돼서 조금 뭐 에이쓰리 정도여도 상관없고요. 그래서 한눈에 좀 볼 수 있게 해서 좀 붙여놓으면 의원님들이 그 사업에 대해서 충분히 이해하기가 더 쉬우실 것 같아요.
네, 알겠습니다.
예, 상, 시장도 그렇고 재래시장도 그렇고 상인회도 그렇고 자영업자도 그렇고 쭉 카테고리별 부탁드리겠습니다.
예.
위원 여러분, 원활한 회의 진행과 중식 시간을 갖기 위해 정회하고자 하는데 이의 있습니까? 이의가 없으므로 십사 시까지 정회를 선언합니다.